지난 칠월 집중호우 당시 땅밀림이 발생한 산청 상능마을은 산지가 아닌 농경지와 주택지라는 이유로 위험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국정감사에서도 이 문제가 지적이 됐고 산림청이 뒤늦게 산지 연접지까지도 포괄적으로 관리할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폭격을 맞은 듯 붉은 토사에 매몰된 집들. 땅 곳곳이 솟구쳐 올랐고 주택 옹벽은 쩍쩍 갈라졌습니다. 산 표층이 무너지는 산사태와 달리 지반 전체가 움직이는 땅밀림이 발생한 산청 상능마을입니다. 복구가 불가능한 데다 추가 붕괴 우려까지 커 주민들이 살 수 없는 마을이 됐습니다. 산림청이 전국에 땅밀림 감시 시스템을 운영한 결과 팔 개월 동안 이천구백팔십여 건의 땅밀림 위험 경고가 감지됐습니다. 가장 높은 수위인 심각 수준의 알람도 사백삼십여 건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무인 원격 감시 시스템이 설치된 곳은 사십여 곳. 전국의 에이비 등급 땅밀림 우려지가 이백사십일 곳인 것을 감안하면 감시 대상 지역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대규모 땅밀림이 발생한 산청 상능마을 역시 주변에 무인 원격 감시 시스템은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산지가 아닌 농경지와 주택지라는 이유로 위험관리의 사각지대에 놓인 겁니다.
산림청은 산지만 관리하고 그리고 행안부는 관련 사업이나 예산이 전혀 없고, 그런데 그럼 땅 밀림은 전국에 이백사십일 곳이 위험지역이고.
산림청은 내년 관련법이 시행되면 상능마을과 같은 산림 연접 토지까지 위험관리를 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산림재난방지법이 시행이 되면 산지만이 아니라 산림 연접 토지까지도 관리를 가능할 수 있도록 좀 포괄적으로 저희가 땅밀림.
한편 산사태로 인명피해가 발생한 산청 병정마을과 내리마을의 경우 산사태 경보 시스템이 뒤늦게 발령된 사실도 확인돼 산림청은 개선 대책을 약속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소영입니다.